우리 본 말씀을 통해서 성도의 행동수칙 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이 복잡해 보이는 일이라도 그 일의 원리를 깨우치고 나면 알지 못하는 사람에 비해서는 좀 더 수월하게 또 재미있게 그 일을 감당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슨 일을 행할 때에 이것을 왜 하는지 아는 경우와 알지 못하는 경우는 그 과정과 결과가 큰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신앙인들의 삶에 있어서도 우리가 할 일과 또한 하지 않아야 될 일들, 이런 것들에 대한 구별이 일어나서 이것이 우리의 행동의 원칙이 되고 기준이 될 때에는 그 삶이 믿음 안에서 즐거울 것이요, 그렇지 못하고 억지로 해야 되거나 왜 해야 되는지를 모른다면 그것처럼 고된 것은 없을 겁니다. 우리 신앙인의 삶에서 우리 어떤 기준과 원칙을 가지고 갈 것인가? 그 간단한 원리가 무엇인가? 오늘 본 말씀을 통해 살펴보시면 먼저는 하나님의 진노를 멀리하라는 겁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말인데 이 당연한 것을 우리가 지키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키지 아니하도록 그러한 주의 자리를 조심하고 주의하고 삼가 조심하는 것이 우리 자신을 지키는 길입니다. 왕의 진노는 살육하는 사자와 같다 했습니다. 그리고 보면 십사 절을 보시면 왕의 진노는 살육의 사자와 같아도 지혜로운 사람은 그것을 쉬게 하리라. 실제로 생사여탈권을 쥐고 있는 왕 앞에서 그 진노를 일으켰던 자들은 실제로 죽임을 당했습니다. 또 그 가운데서 지혜롭게 말하는 자들은 생명을 얻을 수도 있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 앞에서 그의 진노하심이 일어나지 아니하도록 그의 진노하시는 자리를 회피하는 것은 이 성도의 삶 가운데서 지극히 기본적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에 진노하시는가? 하나님의 노가 격발되는 그 자리라고 하는 것은 모든 죄의 자리가 그러하고, 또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교만이 그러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죽이기까지 끔찍하게도 싫어하셨던 그러한 죄에 속한 것들, 관계가 깨어지는 것들, 이런 자리들은 우리가 피할 자리입니다. 만일 그것을 그대로 들고 있게 되면 왕의 진노가 일어나게 될 것이고, 그 왕의 진노는 마치 살육의 사자와 같아서 물어뜯어서 찢기까지 쉬지 아니하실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대적해서 이길 방법이 없으므로 우리는 하나님과 등지는, 하나님과 대적이 되는 그런 자리에 서지 않아야 됩니다. 흔히 하는 말로 어느 쪽에 줄을 설 것인가인데, 우리가 세상 편에 줄을 서서 아무리 장밋빛 유혹을 해도 그것이 우리의 영원한 만족과 영혼의 즐거움을 줄 수가 없다. 이것을 깨닫는 자들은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그 세상 자리에 있지 아니하고 돌이키는 겁니다. 이 돌이키는 것에 대해서 자기 자신이 깨닫고 행할 때가 가장 안전하고 또한 탈이 없습니다. 근데 이것이 지적을 받고 또 강제적으로 내 의지와는 반하여 행동하게 되게 되면 그때부터 그 자체가 진노를 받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 비를 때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바, 하나님의 진노가 일어날 자리를 회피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사라지도록 그 자리를 회피해 나가야 됩니다. 아브라함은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진노 앞에서, 물론 아브라함 자신이 그 죄의 자리에 있지 않았고 또 그 죄의 자리가 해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 계속 기도했습니다.
이것이 성도들의 기본적인 모습인데, 우리는 우리 자신의 영적인 측면을 위해서나 우리가 함께하고 있는 모든 영향력권 안에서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지지 아니하도록 마치 핵우산을 갖추고 안전하게 보호하는, 보호받는 것처럼 하나님의 진노에 대한 우산을 펼쳐놓고 임하지 아니하도록 항상 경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날씨에 민감한 직업을 가진 사람들은 매일매일 일기예보를 체크하면서 오늘 날씨가 어떠한가, 오늘 일조량이 많은가, 바람의 세기는 어떠한가 체크하면서 갈 겁니다. 그렇지 않은 사람이야 바람이 불든 비가 불든 비가 오든 별 관계없이 일하겠지만 그 민감한 사람들은 항상 체크한다는 겁니다. 경제를 다루는 사람들은 여러 가지 상황들이나 지표라든지 이런 것들에 민감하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자들은 지금 이 현 시점이 하나님의 진노가 일어날 자리인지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자리인지 이런 것들을 체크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주신 지혜를 가지고 이 왕의 살육의 사자가 활동하는 그런 자리가 회피하여 우리 영혼을 지켜내야 되겠습니다. 이러한, 이런 단순한 원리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고 또 우리가 회피해야 될 자리가 있죠. 하나님의 진노에서는 멀어질 것이나 또 하나님의 은총의 자리에는 가까이 나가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 지극히 단순한 겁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일어날 자리는 피하고 하나님의 은총이 쏟아질 자리로 집중해 모이는 것. 이것이 영적 민감성을 가진 백성들, 영적 부유함에 이르는 길이 될 것입니다. 우리 십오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왕의 희색에 생명이 나니 그 은택이 늦은 비를 내리는 구름과 같으니라. 왕의 이그러지는 그 얼굴에는 진노가 나오게 돼 있고 왕의 화평함과 밝은 얼굴 가운데는 은총이 임하게 될 것이다. 그럼 당연히 우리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바를 미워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으로 우리의 즐거움을 삼고 나아갈 때 그것이 우리에게 은택이 되고 은총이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밝은 얼굴로 맞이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마음에 항상 낮은 자가 되고 겸손한 자가 되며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고 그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온전히 쓰임받는 것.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들을 보실 때마다 기뻐하시고 마음에 흡족하시고 내 뜻을 다 이루겠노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들이 된다는 겁니다. 그런 자리에 들어가게 되면 우리가 구하지 아니한 것까지라도 하나님 허락하신다. 이러한 단순한 원리가 우리 신앙의 삶에 큰 축이 되어야 되는데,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우리의 경험과 실력들이 그런 하나님께서 제시하시는 기준선을 무시한 채 자기의 결정과 판단에 의해서 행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결과 그래서 좋지 않을 겁니다. 우리 이 아침 시간에 이렇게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도 우리가 하나님 은총을 가까이 하는 것이요, 하나님의 말씀에 가까이 하는 것이요, 하나님의 능력의 손을 의지하여 가까이 가는 겁니다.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임하는 거면 복된 것이고, 그렇지 않고 억지로 하는 것이라면 참 귀찮을 겁니다. 이제 우리 성도의 삶 가운데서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들이 무턱대고 행하는 그런 일이 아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행하고 하나님이 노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금하는 이런 분명한 원칙과 기준을 가지고 이 믿음의 신앙생활을 감당해 나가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노하심은 살육의 사자요, 하나님의 얼굴에 도는 회색은 우리의 생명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이러한 기본 원칙들을 준수함으로 우리 삶의 질서가 깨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총이 오늘도 풍성한 그런 삶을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